내가 의대에서 가르친 것들이 거짓말이었다. UCLA 의대 교수이자 의사인 로버트 러프킨 박사가 25년간 숨겨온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 60대가 넘어서면서 약만 늘어가는 현실. 건강검진에서 정상이 이상으로 바뀌는 두려운 순간들. 과연 이것이 우리가 꿈꿔왔던 노후일까요? 러프킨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비만의 진짜 원인은 칼로리가 아닙니다. 콜레스테롤은 생각보다 무죄입니다. 당뇨병은 설탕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는 따로 있습니다. 모든 만성질환의 뿌리는 바로 대사질환에 있습니다. 80세, 90세가 되어서도 약 한 알 먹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담 주지 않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 비법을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11회에 걸쳐 현대 의학이 숨겨온 진실을 밝혀드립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이 소중한 여행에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세요. 제3화 콜레스테롤과 지방의 누명, 심장병의 진범은 따로 있다. 러프킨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배웠고 수십 년간 의대에서 가르쳤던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에 대한 모든 것이 사실은 틀린 내용이었다. 여러분도 정말 충격적이셨을 겁니다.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오면 얼마나 불안하셨을까요? 의사에게 계란 노른자는 피하시고 고기보다는 생선을 드세요. 기름진 음식은 절대 안 됩니다라는 말을 들으면서 맛있는 음식들을 하나둘씩 포기하셨을 텐데요. 그런데 러프킨 박사는 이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러프킨 박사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식이지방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늘려 심장 질환을 일으킨다는 식단과 심장 가설은 조작된 데이터에 기반한 것이었다. 이 가설을 맹신하는 동안 우리는 진짜 원인을 놓쳤다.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동안 여러분이 애써 피해온 달걀과 고기가 사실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신 몸에 좋다고 믿고 드신 식물성 기름과 저지방 제품들이 진짜 문제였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마트에서 저지방, 무콜레스테롤이라고 적힌 제품들을 보면서 이게 건강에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제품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설탕과 각종 첨가물이 잔뜩 들어있었던 것 아니시겠어요? 러프킨 박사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포화지방이 아닌 식물성 기름과 정제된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이것이 심장질환의 주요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외면했다. 바로 이것이 여러분이 그동안 겪어오신 혼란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건강하다고 해서 매일 드신 현미밥, 식빵, 그리고 요리할 때 사용하신 콩기름, 옥수수 기름이 사실은 우리 몸속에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와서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신 스타틴이라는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기 시작하셨을 겁니다. 처음에는 이제 안심이다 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근육이 아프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체념하시며 계속 약을 드셨을 텐데요. 러프킨 박사는 바로 이 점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 스타틴이라는 약물을 처방하는 데만 집중했다. 이 약물은 제약업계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주었지만 정작 심장질환의 근본 원인인 대사 불균형은 해결하지 못했다. 여러분, 정말 화가 나시지 않나요? 그동안 여러분이 성실하게 복용해온 콜레스테롤 약이 정작 심장병을 예방하는 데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라면 그 약보다는 식단을 바꾸는 것이 훨씬 더 중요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콜레스테롤은 정말 나쁜 물질일까요?
러프킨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이다. 세포막을 만들고 호르몬을 생성하며 비타민 D를 만드는 데 필수적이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만 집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이다. 여러분도 이제 좀 억울하셨을 것 같습니다. 콜레스테롤이 사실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이었는데 그동안 마치 독처럼 취급받아왔다니요. 특히 시니어 여러분들께는 호르몬 생성이 더욱 중요한데 콜레스테롤을 지나치게 낮추면 오히려 활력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요즘 기운이 없고 의욕이 떨어진다고 느끼셨던 것도 혹시 이것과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진짜 심장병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러프킨 박사는 충격적인 진실을 밝혀줍니다. 심장병의 진짜 범인은 콜레스테롤이 아니다. 바로 인슐린 저항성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만성염증이다. 이것은 현대 의학이 숨겨왔던 불편한 진실이다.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제2화에서 말씀드린 인슐린 저항성이 심장병의 진짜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밥, 빵, 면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그때마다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우리 몸 전체에 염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염증이 바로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결국 심장병으로 이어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밥을 든든하게 드신 후에 갑자기 졸리고 나른해지시는 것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신호라고 합니다. 이런 일이 하루에도 몇 번씩 수십 년간 반복되면서 우리 몸속에는 보이지 않는 염증이 계속 쌓여간 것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가슴이 답답하다, 숨이 차다고 느끼셨던 것도 혹시 이런 만성 염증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러프킨 박사가 제시하는 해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염증을 일으키는 음식들을 피하는 것입니다. 설탕, 밀가루, 정제된 탄수화물.
그리고 식물성 기름들을 최대한 줄이시는 것입니다. 대신 자연 그대로의 음식들, 특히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피해오신 달걀, 생선, 견과류 같은 음식들이 사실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간헐적 단식을 통해 인슐린 수치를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뭔가를 드시기보다는 일정 시간 공복을 유지하셔서 인슐린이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도 염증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시는 것이 심장 건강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좀 희망이 보이시나요? 그동안 복잡하고 어려워 보였던 심장병 예방이 사실은 생각보다 간단한 생활 습관의 변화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비싼 콜레스테롤 약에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60대든 70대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혈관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회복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올바른 식단과 생활 습관으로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시면 놀랍도록 건강이 회복될 것입니다. 더 이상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라고 체념하지 마세요. 심장병도 고혈압도 모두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확신을 갖고 새로운 시작을 하시길 바랍니다. 러프킨 박사가 폭로한 세 번째 거짓말, 바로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이 심장병의 원인이라는 믿음이 얼마나 위험한 조언이었는지 이제 아셨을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만성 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당뇨병에 대한 또 다른 충격적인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은 설탕만 끊으면 해결된다라는 흔한 오해와 당뇨병의 진짜 원인에 대해 러프킨 박사가 밝혀주는 놀라운 사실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혈당을 진짜로 안정시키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